안녕하세요. 이야기꾼입니다. 이 바라보이는 것은 무엇일까요? 알보몬스테라? 아니요. 무늬몬스테라입니다. 예, 알보몬스테라는 당근에서 구입했지만 아직 물삽목으로도 뿌리가 활발하게 안 나와서 결국은 흑삽목으로도 바꿔놨고요. 걔네들이 잘 자라면 다시 또 잘 해봐야죠. 근데 얘는 얘 역시도 당근에서 구입한 무늬몬스테라예요. 근데 이것이 이렇게 찐잎이 나오기까지 그리고 이렇게 커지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렸어요. 전에는 이렇게 작은 잎사귀들, 이렇게 작은 잎사귀들로만 5개 있었던 건데 6개라고 작은 게 5개, 그리고 이 큰 잎이 나오기까지는 조금 시간이 저한테 와서 커졌죠. 근데 지금은 이렇게 소개하려는 게 아니라 얘를 제 인생 처음으로 알보몬스테라, 아니 그냥 몬스테라를 기근이 하나씩 있는 잎꽂이 시도하느라고 전에 동영상을 찍은 적이 있어요. 그래서 그걸로 <laughs> 제 취미 활동인 당근의 그 판매 또는 나눔을 해서 사람들에게 이것저것 알려드렸죠. 예. 또 이제는 이 무늬몬스테라를, 예, 무늬몬스테라가 아직 비싸요. 얘도. 예, 알보보다는 안 비싸지만 그래도 무늬몬스테라를 구입하려면 꽤 비싸기 때문에 저도 이거를 아직도 여러 개로 만들어 보려고요. 지금 이 단 한 개를 지금 잎꽂이에서 잎꽂이 시도를 영상을 찍어 보려고 일단 잠시 중단하고 옮겨서 찍겠습니다. 이제 이 무늬몬스테라를 화분에서 분리시키려 합니다. 잠깐만요. 화분을 이렇게, 플라스틱 화분이 좋은 점은 이렇게 두들기고 이렇게 해서 좀 덜 했지만 이렇게 얘네들을 잡고 이렇게 하면은 분리됩니다. 조금 오래 걸리네요. 처음 구입할 때보다는 엄청나게 많이 자랐네요. 무늬몬스테라. <laughs> 이거 지금 4개월, 5개월 동안 분갈이해서 이렇게 키웠는데 많이 자랐죠? 엄청. 잠깐만요. 중단하고 제가 뽑을게요. 식물 전문가들이 그러더라고요. TR 비율. 아마도 제가 생각할 땐 tall, tree, 그러니까 크기와 root, 뿌리의 길이. 그러니까 근데 지금 얘는 뿌리의 길이가 훨씬 더 긴데요. <laughs> 어마무시하게 잘 키웠죠. 이거를 이제 잎꽂이하고 개체수를 많이 증식시켜 보려고. 왜냐면 아직 무늬몬스테라가 비싸니까요. <laughs> 그리고 또 몬스테라를 이렇게 잎꽂이 시켜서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 봤으니까 얘도 역시 시도해 봐야죠. 알보도 그러려고 구입했지만 일단 아직은 뿌리도 조금 덜 발달됐고 아직 잎도 지금 시들시들한 것 같아요. 혹시 죽을 수도 있어요. 그렇지만 하여튼 흑삽목으로 바꿔놨으니까요. 얘네들을 일일이 잘라 보겠습니다. 그동안 지지했던 이런 철사, 얘도 지금 고정시키느라고 있었던 또 분재용 철사고, 그러면은 요게 지금 얘가 제일 첫잎 같고요. 그 다음이 요거, 그 다음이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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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예, 지그, 재그, 지그, 재그, 지그, 재그. 그 다음에 얘네 둘이 지금 탑삽스. 그 중에서 얘가 진짜 탑삽스고요. 예. 그러면 얘들하고의 이제 하나씩 뿌리를 정리하려 합니다. 그러면 전에는 얘를 정확하게 자르기 위해서 칼로 찾다가 칼을 못 찾아서 칼날을 또 제가 또 한꺼번에 구입했던 것 때문에 거기서 했다가 제 손을 다쳐서 이번에는 그렇게 안 하려 합니다. 이렇게 기근이 있고 뿌리가 발달된 거는 그냥 자르면 되니까요. 사실은 아쉽게도 원래 제가 구입할 때 첫 번째 거는 이런 잎사귀가 노랗게 되는 바람에 제가 잘라버렸어요. 그래서 지금 자르려고 하는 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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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네들 기근 하나 있는 상태로 하나씩 자르려 해요. 잠시 중단하고 제가 자르고 자른 상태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 실수로 자른 것 같기도 하지만 얘가 상태가 안 좋아서 이미 상해에 있는 것 같네요. 그러니까 아고 억울해라 그랬는데 이거 하나는 지난번 하엽진 거 다음에 두 번째 잎이고요. 그리고 세 번째 잎이 이렇게 뿌리가 많이 기네요. <laughs> 그리고 네 번째 얘는 잎사귀 속에 있었던 뿌리예요. <laughs> 그리고 얘가 다섯 번째, 얘가 제일 기네요. 그리고 얘 여섯 번째. 그런데 제가 지금 갈등 중에 있어요. 왜냐면 탑삽스를 분리하려니까 지금 보이시죠? 보이시죠? 1cm도 안 되잖아요. 한 0.7mm? 그 정도 뿌리 있고, 그런데 <laughs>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<laughs> 얘를, 어차피 전 도전 정신이 있으니까 죽으면 다시 사면 되고 나머지 애들은 다 잘 살 테니까 그냥 또 시도해 보겠습니다. 지금 보이는 이 뿌리는 이게 지금 탑삽스 바로 전에 아이의 뿌리고요. 탑삽스는 요 뿌리예요. 지금 요 작은. 시도하겠습니다. <laughs> 잠깐만요. 네, 이렇게 분리했어요. <laughs> 탑삽스의 뿌리는 되게 짧죠. <laughs> 그리고 이 아이들은 좀 더 물꽂이해서 잔뿌리가 좀 더 나도록 하고요. 이미 잔뿌리가 있는 건 좀 오히려 뿌리를 자르고 심겠습니다. 이게 지금 그러니까 탑삽스 2개, 이 중에서는 또 얘가 탑삽스예요. 왜냐면 여기에서 지금 여기 보이는데 여러분 제가 카메라를 잘 못 찍었을 수도 있지만 여기 요 위치에 이제 새 잎이 나옵니다. 그러니까 하나 둘 사이에 얘가 나오고 나올 거예요. 그러면 이렇게 찐잎으로 얘도 나오죠. 그렇지만 얘네들은 물론 여기 찐잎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<laughs> 찐잎으로 나올 리는 없지만 얘네들을 지금 소독해서 얘는 물삽목, 그리고 이렇게 뿌리가 잘 <laughs> 이렇게 된 건 바로 흑삽목으로 단면 양쪽으로 잘려져 있을 테니까 얘네들을 소독하고 심겠습니다. 그리고 중간이지만 얘는 뿌리가 미발달돼서, 왜냐면요, 얘네들이 그 몬스테라보다 무늬몬스테라가 조밀하더라고요. 조밀해서 아니면 여린 잎이라서 그런지, 그러니까 이 무늬몬스테라까지는요, 그 씨앗으로 번식이 된답니다. 근데 알보몬스테라는 씨앗으로 하면 원래의 몬스테라 모양으로, 그러니까 그 무늬가 안 나타난대요. 그러니까는 그거는 다 잎삽목으로 하는 건데요. 예. 그러니까 무늬몬스테라의 경우, 또 얘기가 옆으로 흘렀네요. 얘네들을, 얘는 물삽목, <laughs> 얘는 뿌리가 이렇게 잘 발달됐으니까 흑삽목, <laughs> 얘는 꺾어지고 여기 상한 상태였네요. 제가 실수로 잘랐다고 생각했는데 이미 여기 보면 상했어요. 그러니까 얘는 죽었고, 그러니까 제가 구입할 때 5개의 잎사귀였던 무늬몬스테라가 지금 5개 중에 하나 잘라졌고, 요 4개까지가 제가 구입한 거고요. 그 다음에 얘 자랐고, 얘 자랐고, 이거 2개 자랐으니까, 제가 키운 건 4잎이네요. 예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, 제가 물꽂이 엄청 많이 <laughs> 했으니까 잎삽목, 예. 그거는 생략해도 여러분들 잘 아실 거고요. 그러니까 무늬몬스테라의 개체수를 증식하고자 해서 시도한 오늘의 영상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네.